오늘은 만왕의 왕이신 주님께 순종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이제 바로와 모세의 대결이 다섯 번째로 접어들게 됩니다. 바로의 고집이 계속될수록 그 재앙의 정도는 점점 더 강해집니다. 하지만 이 바로는 머리로만 깨달을 뿐 진심으로 항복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바로에게 이제 다섯 번째 재앙이 내리게 되죠. 하나님 내리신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재앙이 무엇인지 보고 또 그것이 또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셔서 다시 이제 바로 앞에 서게 되죠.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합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이 말을 계속해서 되풀이하게 합니다. 그리고 바로가 이것을 행하지 않을 경우 내릴 재앙에 대해서 예고를 하죠. 그 예고가 뭐냐면은 다섯 번째 재앙으로 내리신 것은 돌림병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의 코로나19와 같은 그런 돌림병이죠. 근데 오늘 말씀은 이제 가축에 있을 돌림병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해서 이스라엘의 가축은 이제 멀쩡하고 애굽의 가축만 돌림병이 걸려서 죽게 하신다는 재앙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재앙은 사람과 짐승에게 이제 고통만 주는 것이었어요. 고통만 주는 것으로 끝났지만 이제 더 나아가서 이제부터의 재앙은 생명과 직결되는 것으로 그 강도가 점점 더 높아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는 이제 정말로 애굽의 가축만 병이 걸려서 죽었는지 처음으로 사람을 보내어서 확인합니다. 그전에는 사람을 보낸 적이 없었어요. 이번에는 사람을 직접 보내서 정말로 이스라엘의 가축은 멀쩡하고 애굽의 가축만 죽었는지를 이제 보내서 확인하게 됩니다. 근데 보니까 정말로 애굽의 가축만 죽어 있는 거죠. 바로는 하나님의 손이 애굽의 가축만 치셨음을 알고도 그 마음 가운데 완강하여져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지 않았다라고 오늘 말씀 7절 말씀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거부를 한 겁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능력을 자신이 분명히 눈으로 보고 또 확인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완강함, 완악함이 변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완강하게 거부할수록 하나님은 더욱더 강하게 다루시는 것을 우리 말씀을 통해서 계속 보게 됩니다.
우리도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말씀하시죠? 이 성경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또 설교를 통해서 또 말씀하시고, 또 어떤 경우에는 교회의 지체를 통해서, 성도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또 여러 가지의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분별해서 순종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도 마음이 완악하여 순종하지 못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또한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직접 체험할 때도 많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능력을 직접 체험하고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마음이 완악해져서 순종하지 않을 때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가 해야 할 최선의 방법이 뭐냐? 그것은 바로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바로 순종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부하면은 거부할수록 더 강하게 우리를 다루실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초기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유대인 작가 에힐 디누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그 참혹한 아우슈비츠 수용소 아시죠? 그 수용소에서 살아남은 생존자였습니다. 이 사람은 이 유대인들을 이제 수용소에 가두고 그곳에 독가스를 살포해서 많은 사람들을 죽였잖아요. 많은 사람들을 학살했어요. 특히 이제 그 중에서 그것을 주도했던 아이히만이라는 사람의 만행을 증언하기 위해서 1960년에 재판정에 서서 증언을 했습니다. 이 디누어는 재판정에서 이제 아이히만을 처음 보는 거죠. 그 아이히만을 똑바로 쳐다보다가 갑자기 소리를 지르고 쓰러졌어요. 그리고 흐느껴 울었어요. 디누어는 수용소에서 여러 가지 그 아이히만의 잔혹한 그 지시에 따라서 고통을 당하면서 생각하기에 그 아이히만이라는 사람은 악마처럼 생겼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막상 보니까 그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었냐면은 정말로 그 악의 화신처럼 생긴 것이 아니라 이웃집 아저씨처럼 흔히 볼 수 있는 평범한 얼굴을 가진 인간임을 깨닫고 충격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는 이제 쓰러져 넘어진 거죠. 나중에 이제 미국의 CBS 방송에서 그 출연해서 그때 왜 그랬었는지 그 감정에 대해서 이제 물어봤어요. 그 사람이 말하기를, 디누어가 말하기를 그 순간 자기가 두려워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나도 똑같이 그런 잔인한 짓을 충분히 저지를 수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그런 악한 행동을 하는 사람은 무슨 정말 악하게 생기고 뭐 그런 게 아니라 그렇지 않은 누구라도 평범하게 생겼다 할지라도 누구라도 그런 잔인한 짓을 충분히 저지를 수 있다는 것을 마음속에 깨달았다는 거죠. 이것이 이 말씀을 제가 왜 드리냐면은 우리도 또한 우리가 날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 순종하지 않으면 우리도 얼마든지 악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도 바로 애굽의 바로왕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도 계속해서 거부하게 되잖아요. 바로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무감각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하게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또 그 말씀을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은 이 다섯 번째 재앙으로도 굴복하지 않는 바로에게 이제는 여섯 번째 재앙을 내리시죠. 이 여섯 번째 재앙은 화덕의 재를 뿌렸을 때 그것이 악성 종기가 되어 애굽 사람들과 또 가축들을 병들게 하는 재앙이었습니다. 이 악질 돌림병의 재앙과 마찬가지로 이 종기는 그 애굽 사람들과 가축에게만 발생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요술사, 앞에서 계속해서 이제 그 재앙들을 따라했었던 그 요술사에게도 그 종기로 인해서 고통을 당했다라고 오늘 말씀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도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들도 또한 그런 재앙을 받게 되는 그런 장면을 보게 되죠. 애굽 사람들은 우상을 많이 섬겼어요. 그 우상 중에 어떤 우상이 있었냐면은 질병을 다스리는 우상인 세크멧 여신을 숭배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돌림병, 이제 악질의 신, 돌림병의 신, 그 수누라는 신을 섬겼고, 또 치유의 신이라고 또 있었어요. 이시스라는 그 여신을 숭배했습니다. 이렇게 이런 질병을 다스리는 우상, 신, 또 치유를 다스리는 그 신을 섬겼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신들이 섬기는 그 신들은 그 병을 고칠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들의 믿는 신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오직 모세의 하나님, 모세의 하나님이 진정한 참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이 재앙을 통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가 믿어야 할 분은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뿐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지키시지 않으시면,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지 않으시면 우리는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것을 우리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을 더 의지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 그런 물질이 될 수도 있겠고, 아니면 또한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될 수도 있겠고, 하나님보다, 아니면 내가 지금 자리하고 있는, 차지하고 있는 나의 명예가 될 수도 있고, 그럼 다른 것들을 의지하고 있다면은 바로 의지하고 있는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있는 바로 그것이 우상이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것들은 우리를 지켜주지 못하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를 회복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 되시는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 안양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교구 사역을 하다 보면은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 가운데 이제 믿지 않는 가족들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근데 그러한 가족 중에서도 이제 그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하나님의 능력을 분명히 옆에서 같이 보는 경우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일하셨구나라는 것을 믿지 않는 가족들도 보게 돼요. 근데 그것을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그때뿐이고 마음이 강팍해서 교회에 나올 것 같으면서도 나오지 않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근데 그 이유가 뭘까요? 네, 그 마음 가운데 아직 끊지 못하는 우상이 남아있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면은 교회에 나가면은 그 소중한 돈을 하나 그 교회에 헌금해야 되고, 또 그 좋아하는 술과 또 담배도 끊어야 하는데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근데 내가 좋아하는 그것들 때문에 그것을 끊을 자신이 없기 때문에 교회에 나오지 않는다는 사람들도 있고 그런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 마음에 있는 우상 때문에 하나님께 나오지 못하는 모습을 많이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의 음성이 그렇게 들리지만 교회에 나와야 된다는 것을 마음에 알고는 있지만 그 발걸음을 떼지 못하는 분들을 많이 보게 되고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많이 체험하고 보게 돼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더 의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간절히 원하옵기는 우리 만왕의 왕이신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모든 신 위에 뛰어나신 하나님만을, 모든 것들 위에 계신 하나님만을 섬기고 그 삶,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믿고 따르는 안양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우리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 한 분만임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더 의지하고 또 더 바라봤던 것들이 있다면은 하나님, 그의 우리의 모습이 다시 되돌아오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고백하는, 또 주님만 우리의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를 돌보시지 않으면, 또 주님이 우리를 지켜주시지 않으면, 회복하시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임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옵시고 주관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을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이 주님께로만 오직 주님께 모든 것들을 다 맡기며 나아갑니다. 우리 영혼과 우리 모든 것들을 맡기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해결하지 못한 것들이 있다면, 또한 주님 앞에 맡기지 못한 것도 있다면은 모든 것을 맡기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 발걸음 발걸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특히 코로나19로부터 주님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이 땅 가운데서 돌림병이 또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더욱더 이 시기에 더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지 않는 우리 가족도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활짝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의 강팍한 마음이 녹아져 내려지게 하여 주시어서 또 주님 앞에 나오는 역사하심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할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심.